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번 카생에 이어 트라빈컬을 돌아보려고 하는데요. 목표는 역시나 제가 필요한 고급 룬들입니다. 특히나 지금 자룬이 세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더더욱 절실한 마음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먹었던 참룬 두 개가 자룬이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이란 말인가. 뭐 아무튼 제 삥바바 세팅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언제나 마지막까지 믿을 건 우리 삥바바뿐이었거든요. 오늘도 큰 건 하나 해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시간은 금이죠. Time is gold. 바로 가겠습니다. 삼달려 십일 팔의 참 굉장히 좋습니다. 곰소서는 곰으로 변신한 상태에선 텔포를 사용할 수 없어서 달려가 좀 중요하고 레지도 좀 부족한 편이기 때문에 이런 달려 레지참이 정말 소중합니다. 이거는 수치도 으뜸으로 잘 떠져서 시세도 충분히 존재하겠네요. 오! 대박! <laughs> 일 민뎀 이십 피참! 으뜸 민뎀 피참을 먹었습니다. 일 민뎀이 뭔가 수치가 낮아 보이니까 초보분들은 간혹 이런 걸 놓치시는 경우가 있는데 최소 피해는 애시당초 작은 부적에서 최대 수치가 일이기 때문에 일 민뎀 이십 피참은 완전 으뜸으로 뜬 거죠. 민뎀마들이 환장하는 부적이라 시세도 상당히 높습니다. 사실 제가 거래를 했더라면 이것만으로도 곰소서를 완성할 수 있었을 거예요. 뭔가 씁쓸하네요. 아 진짜 왜 자꾸 나오는 거야? 무슨 데자뷰인가요? 이 활기의 고수, 이거 볼 때마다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정말 죄송한데 속된 말로 개패고 싶네요 진짜. 지금 새로운 이벤트가 시작됐는데 캐릭터의 저항이 전부 마이너스 백 퍼센트가 되는 대신 캐릭터의 공격력이 두 배가 되었습니다. 이게 보니까 물리저항이랑 마법저항도 깎여 있더라고요. 사실상 앰플과 로렐을 달고 사는 건데 아무리 공격력이 두 배가 됐어도 생존하기가 쉽지 않아 보이네요. 일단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 <laughs> 올레 십팔 피참! 와, 저 이런 거 처음 먹어봅니다. 올레지와 생명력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서 어떤 세팅을 하던 간에 자주 사용되는 녀석이죠. 굉장히 단순한 텍스트이지만 효과는 강력합니다. 수요가 높은 만큼 가격대도 상당히 비싼 편이에요. 오올레 이십 피참 으뜸으로 뜨면 사실상 현금 거래를 해야 하고요. 오올레 십팔 피도 고급룬 몇 개는 받아갈 수 있습니다. 제가 살면서 먹어본 작은 부적 중에선 이게 제일 가치가 높지 않을까 싶네요. 역사적인 날입니다.
삼백삼십삼 증댐 에테더크. 숫자가 되게 이쁘게 나왔습니다. 무슨 슬롯머신 당첨된 느낌이네요. 이걸 업그레이드하면 미스릴 포인트가 되는데 늑두르가 밀리 피케이 같은 걸 할 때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 스펙으론 어림도 없고요. 이건 그냥 숫자가 이쁘게 나와서 기분 좋으니까 보관해 두겠습니다. 십삼 올레 이십이 피참. 거대 부적이 올레 피참으로 나오는 건 사실 인기가 떨어지지만 그래도 내수용으로 쓰기에는 나쁘지 않게 나와줬습니다. 곰소서 세팅할 때 만약 드림직작이 망해서 레지가 너무 부족하다면 딱 이거 쓰면 될 것 같네요. 여덟 번째 탈갑, 아주 팔팔한 탈갑 한 점 획득했습니다. 사실 탈갑은 이제 너무 많이 봐가지고 좀 질리네요. 시원하게 유닉 다댐 정도 하나 먹고 싶습니다. 아이고, 탈목까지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만에 탈갑 탈목을 모두 get했네요. 사실상 드랍률이 가장 낮은 두 녀석을 먹었으니까 오늘 하루 안에 탈셋을 완성하는 것도 가능하겠습니다. 아, 근데 저에게는 탈봉이 제일 드랍률이 낮긴 하네요. 다시 생각해보니 힘들 것 같습니다. 심심하던 차에 말룬 나쁘진 않습니다. 아, 근데 이 룬 소리 들릴 때마다 엄청 설레는데 이십오 번 이하룬이면 뭔가 김이세요. 사실 어떻게 보면 배부른 거죠. 이백오십 증댐 황금일격, 증댐은 으뜸으로 잘 떠줬습니다. 이 황금일격도 은근히 매니아층이 존재해서 증댐만 으뜸으로 떠도 소소한 값에 거래됩니다. 다만 이게 오르뜸으로 뜰 확률이 엄청 낮기 때문에 오르뜸 매물은 어마무시한 가격대가 형성되죠. 막말로 부르는 게 값입니다. 십오 공속 육 올레 주월, 올레지가 박살이 나버렸습니다. 십오 공속 십이 올레 정도만 돼도 꽤 나쁘지 않은 시세가 형성되는데 육 올레는 사실상 내수용이라고 봐야죠. 아쉽습니다. 일 일 일 굴 오늘도 해냈습니다. 문득 굴룬 육십사 개 먹고 자룬으로 합치는 미래가 보이네요. 트랑울 방패가 나왔는데 화염저항 사십오 퍼센트면 으뜸으로 뜬 거죠. 지금 방어는 으뜸이 아니긴 한데 이게 방어력 상승이 아니라 방어력 플러스 백이십오라서 업글했을 때는 으뜸 방어가 뜰 수 있거든요. 오르뜸 업트랑울 방패는 고가에 거래되기 때문에 이거는 업글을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바로 업글 한 사발이 돌려보겠습니다. 이백육십삼 방 그냥 쏘쏘하네요. 그래도 이 정도면 시세는 충분히 존재합니다. 나쁘지 않아요.
독가뼈 이십육 피참 너무나 훌륭합니다. 네크 기술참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죠. 보통은 독넥이나 본넥을 할 때 사용하지만 저는 조폭네크를 할 때도 이 독가뼈참을 사용하는 걸 선호합니다. 왜냐면 시체 폭발 범위가 늘어나는 게 은근히 체감이 되더라고요. 네크의 근본은 시원시원한 시체 폭발 아니겠습니까? 조폭네크 유저분들도 한 번쯤은 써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오페이 십일 팔의 참. 야, 오늘 스몰참에서 득템을 야무지게 하네요. 페이가 저항이 붙은 부적의 경우 라레가 아니면 엄청 비싸진 않은데 그래도 수치가 으뜸으로 떠서 충분히 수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사투창 백구십삼 증댐 완전 상금 신타이탄이 나왔습니다. 제가 먹어본 신타이탄 중에서는 최고로 좋은 것 같네요. 요새 자벨마 트렌드 중 하나로 신타이탄과 락각주어를 박은 모노크를 사용하면서 통찰 용병을 드는 게 있거든요. 그러면 무공이 없어도 준수한 락각을 챙길 수 있고 통찰로 마나 수급도 해결하면서 무공의 선고라가 발동되는 시간을 기다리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은근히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와! 와, 이걸 소소로 직득하네요. 삼 마력보호막이 붙은 오솥 룬스태프. 사신소소가 마력보호막 스킬 레벨을 최대한 높이기 위해서 swap 소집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죠. 솔직히 이걸 직득하는 건 아예 상상조차 못하고 있었는데 그걸 또 소소로 획득하네요. 진짜 신기합니다. 제가 사신소소를 목표로 하고 있었다면 방음부스를 뚫어라 소리를 질렀겠네요. 설마! 가 사람 안 잡죠. 귀신같이 개구리가 그지 같네요. 어! 아, 진짜 아깝습니다. 삼 뼈영혼, 이 노화, 그리고 이 뼈창. 뼈창이 삼으로 떴다면 이번 ladder 최고의 득템이 될 뻔했는데 여기서 콩이 떠버리네요. 본넥은 뼈창 스킬 레벨이 가장 우선이기 때문에 이거는 가격의 열 배도 아니고 거의 백 배 가까이 떨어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진짜 아깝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파밍이 모두 완료됐습니다. 솔직히 오늘 득템 엄청 잘한 거 맞거든요. 이거 다 팔면 고급룬 몇십 개 나올 거예요. 근데 제가 자급자족 중이라 뭔가 만족이 안 됩니다. 차라리 지금 득템 중 하나를 없애고 자룬 한 개를 여기다가 두고 싶은 심정이네요. 뭐 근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게 바로 자급자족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아직 시간 한 달 넘게 남았거든요. 더 빡세게 달려서 억지로라도 고급룬 뜯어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들 즐다하세요.